주변을 보면 가끔씩 감기에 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일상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감기를 이기는 가장 효과적인 비법에 대해서 살피려고 합니다. 감기 이기는 비법 첫 번째는 휴식입니다. 감기는 신체가 피곤한 정도 이상이 되었다는 뜻으로 쉬라는 몸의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기가 왔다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가 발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옷을 많이 착용하고 이불 속에 들어가 땀을 배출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땀이 묻은 의류를 지속적으로 착용할 시 신체의 온도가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점에서 교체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감기 이기는 비법 두 번째는 음식입니다. 계속 누워서 잠만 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섭취해서 신체의 힘을 케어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버섯, 은행, 잣, 참깨, 계란, 전복, 소고기 등을 사용해서 죽을 만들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 이기는 비법 세 번째는 물입니다. 발열 상태가 되면 신체 내의 수분이 많이 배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보다 좀 더 많이 물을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 이기는 비법 네 번째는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세포벽을 강화시켜 우리 몸 안에 침입한 균이 세포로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고 면역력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으로는 감, 레몬, 딸기, 유자, 귤, 브로콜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꾸준하게 실천하여 얼른 감기를 떨쳐버리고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